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기업 분석으로 아마존의 승승장구 어디까지 갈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요즘 코로나 사태로 모든 기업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오히려 그 코로나 사태를 역이용해서 승승장구하는 기업이 바로 아마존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마존을 언제쯤 투자해야 할까, 또 코로나 이후의 상황과 투자 가치를 분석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존은 이렇게 A부터 Z까지 모든 것을 판다는 그런 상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번에 그 코로나 사태로 승승장구하는 아마존이 신고가를 갱신했습니다. 20년 4월 16일 날. 이것도 한번 알아보고, 또 CNBC 방송에서 유통계의 공룡이 되나라는 제목으로 어제 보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함께 알아보고, 지난 4월 21일 시가총액 기준 1위에서 애플을 제치고 3위에서 2위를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다시 현재는 3위긴 하지만은 장중에 3위에서 2위까지 올랐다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아마존의 미래를 한번 예측해 보겠습니다. 아마존의 역사를 먼저 보겠습니다. 1994년 설립된 아마존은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 회사가 됐습니다. 설립 당시에는 온라인 서점 서비스 사업을 시작으로 97년도에 컴퓨터 소프트웨어, 비디오 게임 여러 가지 이런 그 제품 라인이 다양화가 됐습니다. 2001년도에는 닷컴 버블 붕괴 이후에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의심을 받았으나 이후 반등하여 현재는 약 3억 개가 넘는 활동 계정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숫자죠. 현재는 세계 최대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 제공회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다음은 아마존의 설립자 제프 베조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사람이죠. 머리를 완전히 깎고, 작년에 이혼해가지고 언론에 오르내렸던 그런 사람이죠. 이혼했는데도 재산이 세계 최대 1위입니다. 현재. 아마존 설립자 제프 베조스는 1964년생입니다. 56세죠. 미국 프린스턴 대학교 이론물리학을 전공을 했고 컴퓨터과학, 전기공학에 관심이 있어서 학위 취득도 했습니다. 88년도에는 금융회사인 뱅커스 트러스트 부사장으로 입사를 했고 그 후에 헤지펀드를 거쳐서 94년도에 아마존의 전신인 카다브라를 설립을 했고 7개월 후에 지금의 이름인 아마존으로 바꿨죠.
1998년부터 M&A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어서 온라인 마켓인 exchange.com, 정보 수집 회사인 알렉사, 99년도에는 온라인 약국인 드럭스토어닷컴에 투자를 했고, 애완동물 사이트 pets.com, 야외 스포츠 장비업체 기어닷컴, 온라인 와인 매장 와인소퍼닷컴 등 다양한 회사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매출은 연 219조 원 정도가 되고 직원 수는 약 56만 6천 명이 되겠습니다. 현재 제프 베조스는 전 세계 부자 순위에서 1위를 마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재산이 약 154조 원 정도 되고 2위는 빌 게이츠가 되겠습니다. 3위는 워렌 버핏, 버크셔 해서웨이의 워렌 버핏이 약 96조 원으로 3위를 마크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이건희 회장이 1위죠. 이건희 회장이 현재 재산이 19조 원이었는데 약 5조 원이 줄어들어서 현재 14조 원으로 내려갔다고 합니다. 그럼 다음은 4월 21일 현재 시가총액 순위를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1위는 부동의 마이크로소프트가 차지를 하고 있죠. 현재 가격은 167달러고요. 시가총액은 보시다시피 1조 달러를 돌파를 했죠. 1조 2764억 4730만 1000달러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시가총액 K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1000 생략이 된 겁니다. 동그라미 3개가 생략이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1조 달러를 넘어섰고요. 우리나라 돈으로는 1531조 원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애플이 2위인데 현재 가격이 268달러, 시가총액이 1조 1742조 4756만 8천 달러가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1409조 원. 아마존이 현재 2328달러고 우리나라 돈으로 1392조 원입니다. 그래서 3위가 되겠는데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100이라고 봤을 때 애플은 91.9%, 또 아마존은 90.9% 이렇게 해서 세 개가 지금 다 10% 이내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투자를 한다면은 1대 1대 1로 투자를 해야 되겠죠. 10% 이내로 들었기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는 신고가가 190달러고 신저가가 119달러입니다. 애플은 52주 신고가가 327달러, 현재 신저가가 170달러. 아마존닷컴은 신고가가 2460달러고 신저가가 1626달러입니다. 그래서 신고가는 이게 지금 4월 달에 신고가를 이루었죠. 그러니까 코로나 사태로 모든 회사들이, 기업들이 다 어려움 겪고 또 주식 가격도 지금 계속 10%, 20%씩 하락해 있는데 오히려 아마존은 신고가를 형성하면서 지금 계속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게 지금 차트가 상당히 지금 이렇게 자세하게 좀 볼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지금 상당히 많이 올라가 있고, 애플도 마찬가지입니다. 띄엄띄엄하지만 지금 올라가서 조금 내린 상태고요. 여기도 좀 내렸습니다만 아마존닷컴은 지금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지금 승승장구해서 계속 올라가고 있는 그런 추세죠. 그러면 언론 보도를 통해서 아마존의 상황을 알아보겠습니다. 미국의 CNBC 방송에서 아마존 유통계의 공룡이 되나라는 제목으로 어제 보도가 됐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미국의 대형 백화점들이 붕괴되고 있는 상황에서 아마존이 유통업계에서 독점적 지위를 확보할 것으로 전망한다. 이렇게 보도가 됐습니다. 4월 21일 날 미국 CNBC 방송 보도 내용입니다. 코로나로 집에 갇힌 소비자들이 온라인 구매를 더욱 늘릴 것으로 예상한다. 오프라인 업체들의 붕괴는 더욱 가속화가 예상이 된다. 4월 16일 아마존 주가는 2460달러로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마이너스 3%가 뜬 지난 2월 24일 아마존 주가는 2009달러였습니다. 근데 현재 그 코로나 사태를 딛고 약 18%가 상승한 상태입니다. 마이너스 3%가 떴더라고 하더라도 아마존은 오히려 이렇게 18%씩 상승하는 그런 기염을 토하고 있죠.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미국의 3월 유통 판매가 8.7% 감소하는 등 소비 지출이 크게 줄어들었다. 오프라인 매장 손님이 줄면서 영업 중단과 직원 무급 휴가 등을 실시하지만 아마존은 온라인 판매 급증으로 직원을 신규로 고용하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다. 신규 17만 5천 명이 지금 신규로 고용하겠다는 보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다음은 오프라인 매장 파산 신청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니만 마커스는 3월 직영점 43곳, 할인점 라스트콜 20곳, 명품백화점 버그도프 굿맨 2곳을 문을 닫았고 직원 1만 4천 명은 무급 휴직 상태에 들어갔습니다. JC페니는 미국 내 850개 점포에 문을 닫았고 직원 8만 5천 명을 해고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려운 여건에 지금 처해 있죠. 미국 최대의 백화점 업체인 메이시스는 창립 162년을 맞은 현재 직원 12만 명을 무급 휴직 처리했습니다. 애널리스트인 앤드루 립스먼은 코로나로 의류와 가구업체가 타격을 입었지만 두 가지 제품을 모두 판매하는 유통업체인 월마트, 타깃, 코스트코 정도만 앞으로 생존해 아마존과 경쟁할 것으로 예상한다. 이렇게 지금 보도를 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을 보게 되면은 코로나는 이미 위기에 몰린 오프라인 유통매장의 경영난에 불을 붙인 격이라며 감염병 유행이 종식되고 경기가 회복되더라도 전통 유통업계가 예전처럼 잘 나가기는 어려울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을 보겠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외출과 접촉이 단절되면서 아마존을 통한 언택트 소비가 대중화가 되면서 향후 아마존의 확산세가 거세질 것으로 판단된다. 위기의 이면에 새로운 기회를 맞이하고 있는 아마존은 변화할 산업 지형을 치열하게 고민하고 고객에게 집중하는 기업으로 거듭날 것으로 사료된다. 아마존은 코로나로 인한 팬데믹, 세계적 대유행이죠. 팬데믹의 충격에서 벗어나게 되면 투자 매력이 한층 높아질 것으로 판단된다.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는 현재 시가총액 3위이지만 언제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을 제끼고 1위가 될지도 지켜볼 포인트이다. 어제 3위에서 2위로 올랐다가 다시 3위로 내려갔습니다만은 지금 차이가 얼마 나지 않죠. 그래서 이것도 한번 우리가 관전 포인트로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존은 장기적인 투자 포인트는 충분히 익어가고 있다고 판단된다. 그래서 우리가 매뉴얼을 가지고 있죠. 그 매뉴얼에 의해서 투자 포인트를 잡아서 투자를 해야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지금 현재 그 코로나가 계속 유럽이나 미국 쪽에서는 확산되고 있기 때문에 대유행이 끝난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지켜봐야 되고 또 지금보다 더 많은 폭락이 있을지도 지금 알 수는 없습니다. 며칠 전에 찰리 멍거가 얘기를 했죠. 지금 현재 상태는 누구도 알 수가 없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워렌 버핏과 그 평생 동지이죠. 찰리 멍거가. 그래서 그분 말대로 지금은 전문가도 없고 미래를 예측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고 합니다. 장기적인 투자 포인트는 충분히 이거하고 있다고 판단이 되지만은 현재 코로나 사태를 예의주시하면서 투자 포인트를 찾아내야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다만 아마존은 코로나로부터 지금 벗어난 그런 상태로 지금 주가가 상당히 오르고 있다는 것으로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언택트라는 말은 뭐 언론에서도 계속 나오는데요. 접촉을 뜻하는 컨택의 부정반대를 뜻하는 un을 붙여서 비대면, 소비자와 직원이 만날 필요가 없는 소비 패턴을 말하죠. 그래서 앞으로 코로나가 이 언택트의 대유행을 이룰 것이다 라는 그 얘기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